안녕하세요. 불을 켜줍니다. 아까 삶아둔 계란 그리고 저번에 만들어둔 무 이거 만들고 이거 삶고 잠들었어요. 오늘은 세상 간단한 예, 닭갈비. 그래, 이거지. 왜 이렇게 푹 파여있냐? 여기 거의 <laughs> 없는데? 대박, 대박. 대박, 완전 잘 꺼져. 짜잔. 계란 진짜 잘 꺼진다, 이거. 짜자잔. 는 삶으면 모양이 안 예쁘니까. 짱을 맛간장 쓸 거야. 저번에 물을 조금 많이 넣어줘야 돼. 설탕 한 국자 정도 시원하게 넣어줄게요. 장조림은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잠깐만 이동! 닭갈비를 구울 겁니다. 닭갈비 세일해서 샀어요. 구우면 맛있어요. 또 금방 타네. 탱글탱글. 응. 이것도 먹어. 때릴 별로 넣지 뭐. 섞어 그럼. 간장을 섞어서 쓰면 되지.
이걸 다 넣는데도 귀찮으니까 만들어주면 끝. 이렇게 목살. 짜잔, 도토리묵. 간단하지만 간단하지 않았어요.
맛있겠다. 감사합니다. 음, 이 맛은?
아유, 지저분하게 먹네.
아니, 이 맛은? 음! 맛있다! 나 얼굴 찍으면 어떻게 콧물 다 묻혀 그냥 얼굴이 그냥 나자파니까 가. 내가 창피하잖아.
탱크?
나 창피하잖아.
아유, 지저분해. 원래 저래요.
뭐야? 그 계란에다가 왜 밥을 넣어? 이거 뭐야? 나 이런 데 처음 봐. 우와, 나 이런 데 지금 난생 처음 봐. 우와, 이게 뭐야? 계란에다가 밥을 넣었어, 삶은 달걀을. 이런 신기한 음식은 난 난생 처음 보는 거야? 음, 어, 신기해. 오, 난, 난생 처음 봤어.
이거 먹어.
음, 음, 이게 맛있냐? 이거 밥에서 불맛이 나? 음, 맛있냐? 음, 우리나라 음식이야 이건? 음,
아, 내 도토리묵에 밥 다 들어갔어.
음, 맛있네?
이거 들고 알아서 먹어. 가.
우리나라 음식이야 이거?
유럽식 한식이 곁들여진.
음, 와우, 퓨전 음식이구나.
응.
하나도 밥을 먹어야지.
밥 먹었잖아.
괜찮다. 이건 자네 기변장 가.
아예 기별 갔어.
괜찮다.
오, 도토리묵 두 개 쌌거든.
응.
많이 먹어.
와우.
짜자잔. 가자.
와우.
지금 현재 시간 안 보여. 열두 시 사십육 분.
응?
우리 열두 시에 첫 끼야.
어? 두 번째 끼인데? 아, 오늘은 진짜 그러네.
오늘 열, 지금 열두 시 지났잖아. 첫 끼잖아.
네, 그러네.
먹자.
음, 맛있겠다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여기서 보시죠.
네, 뭐 젓가락 필요 없겠네.
응.
식사하시죠.
와타.
좋다. 음.
안녕. <laughs>
아유, 허리야. 아유, 아유.
밥 먹자마자 누워있는 사람.
아유.
밥 먹자마자 누우면 안 돼, 빨리 일어나. 아, 왜 저래? 엉덩이한테 치고 싶네.
<laughs> 왜 쳐? 누가 왜 쳐?
설거지하러 가는 사람.
아, 얼마 쓴데? 아우, 진짜.
안녕. 밥을 퍼었어요. 계란말이. 어, 뜨거워. 국물 과연 맛은? 음, 좀 새콤한데 맛있다.
아우, 아우, 맛있네.
이 계란이랑 먹어.
음,
근데 계란에 따로 소금 간 안 했어.
괜찮아?
이 김치찌개가 짤 테니까.
음,
오늘 짠 거 싫어하잖아.
아, 맛있네.
이렇게. 냠냠. 아, 아유. 잘 먹게.
맛있네.
음, 뜨거워.
아우, 맛있다. 아우, 몸이 녹는다. 밥을 먹어야 된다니까.
반숙. 짜자잔. 하나도 안 보였어. 레전드.
해봐.
왜? 리필. 이번엔 초점을 잘 잡아서. 짜라란. 근데 흐르는 건 방금 게 더 예뻤어.
음.
안 쓸. 음, 망했어 이건.
아,
반숙이랑 김치찌개랑.
어, 엄청 짰어.
응?
김치찌개. 아, 맛있다.
얼굴에 김치찌개 다 치웠다고?
음, 뭐야, 조금 남았네? 배 터지겠네.
이제 좀 뭘 먹은 느낌이 나네.
아유, 배 터지겠네. 아유, 어, 너무 많이 먹었네.
아, 차가워.
아,
찬물 마시면 안 좋은데.
음.
우리 빵 먹자.
야,
나는 배고파.
조금만 더.
과연? 엥?
응.
소금빵이라더니 소금이 어딨어? 다 녹았나?
그러네, 소금 어디 있어? 안에 스며들었네?
그렇지. 그런가 봐. 소금이 어디 갔을까?
빵 속에.
짜라란. 그 연세우유빵보단 크림이 많진 않다.
음, 음.
이거 먹어봐.
꺼져.
먹어보겠습니다.
아, 진짜 맛있네.
나는 연세우유빵을 사 먹겠다. 맛이 없는 건 아닌데 크림이 그게 더 맛있다.
음, 음, 그냥 크림빵 맛있네.
먹어 먼저.
그냥 맨날 크림빵 그 맛이네.
소금빵. 저번에 먹었던 연세우유 그거 크림빵이 맛있어. 이게 맛있어.
그게 더 맛있네.
그치?
응.
<laughs>
이건 그냥, 그냥 그 빵집에서 사먹는 크림빵 그 맛.
음.
음.
별로 바삭하지도 않은데?
저번에 먹었던 그 크림빵도 맛있어.
응.
편의점에서 사 먹은 거.
이 크림도 약간 버터크림 느낌이지.
음. 그냥 크림빵 맛이야. 그냥 무난하.
나는 두 번 안 먹을래.
일시만 먹지. 이거 얼마냐?
먹어? 한 삼천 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.
아우, 엄청 비싸네.
응. 근데 연세우유도 삼천 얼마란 말이야.
음.
그러니까.
팔천 가격이면 그거 먹지.
왜냐면 삼각김밥이랑 이거 사서 사천 얼마가 결제됐어.
음. 어, 비싸. 이게 왜 이렇게 빵 하나가 그렇게 비싸?
크림이 비싸잖아.
음, 이렇게 좀 비싸네요.
우유가 비싸서 그렇지. 안녕.